아, 냉장고 파먹기로 했는데 갈치를 해 먹어야겠어. 닫는 게 아니라 이걸 꺼내요. 이걸 꼭 해야지 냉장고 파먹기가 가능해요. 청소팀을 불러서 AS를 받았거든요. 그분이 한 15년 정도 되셨는데 저희 집처럼 깨끗한 집 처음 봤다 하더라고요. 검은 때 있죠. 세제 찌꺼기인 경우가 많대요. 이제 빨래 붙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툭툭툭툭 말려서 그냥 이렇게만 접어서 집어넣는 거예요. 그거 개고 뭐 내놓고 이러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쫙 접어서 툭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군포에 살고 있는 심현주라고 합니다. 까사맘이라는 이름으로 온라인에서 활동 중인 정리 전문가입니다. 33평 아파트에 4 식구가 살고 있습니다. 딸은 아직 유학 중이고요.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이 상태 그대로예요. 어제 저녁에 해놓은 그대로거든요. 근데 아침에 미라클 모닝 이래가지고 엄청 새벽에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 제가 생각하는 미라클 모닝은 시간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시간이 뭐 새벽에 5시에 일어나고 6시에 못 일어나는 사람도 너무 많잖아요. 저녁 늦게까지 일했는데 어떻게 아침에 일어나겠어요. 저는 몇 시간 자느냐? 10시에서 2시가 가장 숙면의 호르몬이 많이 나온대요. 그러니까 늦게 자더라도 12시에는 자려고 저는 노력하죠. 그래서 저는 전날 이렇게 다 설거지를 하고, 여기 보면 물기가 없어요.
반딱반딱합니다.
네, 근데 18년 된 주방이거든요. 한 번 안 갈았어요. 내가 구축 살고 좀, 아, 우리 집도 다른 사람들처럼 좀 깨끗하게 예쁘게 바꾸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, 사실 되게 관리만 잘하면 충분히 깨끗하게 만족스럽게 쓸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 고리에다가 그냥 이렇게 걸어 놓고 자면 아침에 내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할 수 있죠. 먼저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릇들을 제자리에 놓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그래서 보면 창틀 선반을 이렇게 걸어놨어요. 여기다 이렇게 세제하고 다 싹 말려놔요. 그러면 여기가 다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말라져 있어요. 그죠?
네.
하수구용 수세미는 같이 놓으면은 남편이 간혹 설거지할 때 헷갈려 할 것 같아서 제가 밖에 항상 말려두는 편이고, 여기가 매일매일 저녁에 싹 말려진다고 보면 돼요. 밑에 물기 있는 데는 베이킹하고 과탄산하고 있고, 가스레인지가 진짜 닦기 힘들어요. 그거 닦는 솔이에요. 다이소에서 이게 3개 1,000원인데 전세를 한 2년 정도 줬는데 가스레인지가 너무 지저분한 거예요. 정말 38,000원짜리 그 A사 것도 안 됐는데 이거 되더라고요.
오, 잘 닦이는데요?
진짜 잘 닦여. 장난 아니에요. 이거 이렇게 여기 이렇게 들어온 거 있죠?
예.
너무 새 거에 닦지 마세요. 기스가 좀 날 수 있으니까 감당이 안 되는 분들 있죠?
네.
그런 분들은 이걸로 여기 닦인 데는 엄청 깨끗하게 되죠.
지금 덜 닦은 겁니다.
네네.
주말에 한 번에 몰아서 그냥 닦으시는 거예요?
네. 보통은 그냥 이 밑에 국물 넘치는 것만 닦고요. 후드랑 뭐 이런 거는 다 주말에 닦는 편이에요. 이거는 이렇게 돌아가는 거거든요.
오.
그래가지고 이렇게 닦는 거예요. 여기를.
아.
근데 여기가 잘 안 닦여요. 누렇게? 이걸 딱 집어넣고 이렇게 닦으면요, 다 닦여요. 요런 거. 여기. 이렇게.
음.
여기까지 안에까지. 잘 쓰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. 이거. 저는 주말 루틴이 한 달에 한 번 어떻게 하냐면 식기세척기 청소하고 전자레인지 이런 거 다 청소하는데, 주말에 밥통. 그러니까 밥통은 진짜 많이 쓰잖아요. 그리고 저는 식기세척기 보시면 식기 건조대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를 식기 건조대처럼 쓰는데, 장마 질 때나 아니면 뭐 비 올 때 이럴 때 좀 눅눅할 때 이렇게 문을 열어놔요. 보통.
식기세척기는 그러면 어떻게 관리를 좀 해야 돼요?
얘를 한 달에 한 번씩은 구연산, 과탄산, 식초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해요. 근데 하는 건 되게 간단해요. 이거를 이렇게 빼요. 이것도 빠져요.
아, 걔도 빼야 돼요?
네. <laughs> 이것도 빠져요. 여기 보시면 요 정도? 요런 거. 요런 게, 예.
으아, 물때가 있네요.
정말 깨끗이 닦아서 넣는데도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 만약에 음식물을 대충 헹궈서 넣는 거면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. 저는 깨끗이 닦아서 헹굼하고 살균하고 건조만 시키는데도 이 정도인데, 너무 그게 귀찮을 수도 있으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닦자. 최근에 나온 거는 이것까지 다 빠져요. 날개까지. 근데 저희는 이게 오래돼가지고 이게 안 빠지더라고요. 제가 빼보려고 했더니 이제 저는 과탄산에 요것만 담가두고, 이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무리 솔을 깨끗하게 해도 이 사이사이에 숨은 때 같은 거? 그런 거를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럼 얘가 떠올라요.
네.
그러면은 여기다 이렇게 뚜껑에 물을 덜어요. 이거 그냥 반 자른 거 위 뚜껑 있죠?
네.
이거를 그냥 이렇게 눌러요.
아.
그러면 다 들어가요. 그리고 이거 하실 때는 과탄산은 꼭 환기에 주의하셔야 돼요. 창문 여시고 꼭 이 과탄산 사용하세요. 그럼 이제 배수구 통 다 깨끗하게 했잖아요. 과탄산으로. 그러면 그거를 끼워 넣고 위에는 이렇게 밥그릇에 식초를 요 정도, 3분의 2 정도 담아요.
네.
얹어놔요.
올려놓고.
네. 그리고 아래에는 이게 구연산으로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담고, 네, 이렇게 해서 그냥 강력 살균.
끝이에요?
<laughs>
<laughs> 강력하게.
강력. 그냥 돌려주면 돼요. 이거 그러면 끝.
와, 간단하네요.
네, 간단해요. 근데 진짜 깨끗해져.
어,
그리고 그 쿵쿵한 냄새 있을 거예요. 장마 전이니까 지금 좋다. 장마 전에 꼭 한번 해보세요. 진짜 강추. 냉장고는 이렇게 보면 김장했을 때 김치 진짜 많잖아요. 그럴 때 김냉이 좀 부족할 때, 그럴 때 정리할 때 어떻게 하냐면요. 뒤에 있는 거에 덜어놓은 거, 이거에 덜어놓은 거.
음,
그래서 아, 뒤에 뭐가 있지? 이것저것 꺼내지 않아도 아, 이 앞에 이 자리는 갓김치 자리인 거예요. 그러면 항상 편하게 쓰실 수 있죠. 딱 하나 지키는 룰이 있어요. 뭐냐면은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에는 장을 보지 않는다. 특히 냉동실에 뭐 만두, 돈가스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, 고기, 생선 이런 거 있으면 마지막 주에 막 해먹어요. 갈치를 해먹어야겠어. 그리고 문 닫는 게 아니라 이걸 꺼내요. 냉동실에서 나오는 거 항상 접시 받치시고 받쳐서 냉장실에 넣어놔요.
아,
이걸 꼭 해야지 냉장고 파먹기가 가능해요.
이유가 뭘까요?
마음은 먹으나 <laughs> 잘 안 되는 거죠. 왜 그렇잖아요. 내가 다이어트 할 거야, 오늘부터.
음,
하지만 밥을 다 먹고 난 다음에 맞아, 나 다이어트 하기로 했지 라고 생각이 드는 것처럼, 아, 냉장고 파먹기로 했는데 장을 다 보고 나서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식재료를 이쪽에 얹어놔요.
음.
그러면 냉장고를 아침부터 몇 번 열잖아요. 그때마다 아, 맞아, 오늘 저녁엔 갈치 먹기로 했지. 계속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럼 내가 저녁에 갈치를 먹는 거예요.
저러다가 혹시 마음이 변심해서 다시 냉동고로 넣으면 안 되는 거죠?
그럴 수 있으나 <laughs> 너무 옥죄지 말자고요, 우리.
네.
그런데 25년 동안 매달 마지막 주에 냉장고 파먹기를 했잖아요. 특별하게 냉장고 청소를 하지 않아도 냉장고가 25년 동안 유지되더라. 그러니까 꼭 해보세요. 이거 진짜 강추 강추. 그리고 장을 볼 때 평상시에 4일치만 장을 보시는 거예요. 그러면 외식할 때도 있고 뭐 배달 음식을 먹을 때도 있고 식구들이 다 오지 않을 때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장을 본 것보다 적게 먹으면 적게 먹지 많이 먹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항상 장을 볼 때는 한 4일치 정도만 본다. 일주일치를 기준으로 4일치 정도만 본다.
음.
정리하지 않아도 정리가 되고 냉장고 터져나갈 일이 없고 냉창고가 되는 일이 없다.
그런 말이 있더라고요. 그 장을 보러 가기 전에 밥을 먹고 가라고.
<laughs> 오, 맞아요.
그렇죠.
<laughs>
배고프면 이것저것 다 사게 된대요.
부재. 시장을 보기 전에는 밥을 먹고 가라. 좋은데요? <laughs> 제가 이번에는 빨래와 세탁 관련 루틴을 소개해 드릴게요.
이렇게 해놓으시잖아요, 다들.
그냥 열어놓기만 하죠.
그죠? 열어놓기만 하잖아요. 근데 여기 가운데 여기 누르면 쏙 빠지거든요.
네.
그냥 열어놓는 거 갖고는 안 돼요. 여기 다. 청소팀을 불러서 AS를 받았거든요. 근데 그분이 한 15년 정도 되셨는데 저희 집처럼 깨끗한 집 처음 봤다 하더라고요.
와.
그래서 세탁조가 맨들맨들 스테인리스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놀라셨다고 어떻게 하냐고 도리어 저한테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 밑에 이렇게 내려
내리고 뽑아주고.
빼. 물을 하면 물이 쭉 나와요.
네.
그냥. 근데 만약에 물 닿으면 안 되는 집, 그런 집 있으면 받쳐서 빼.
집.
거기 그 검은 때 있죠. 그게 세제 찌꺼기인 경우가 많대요. 이제 빨래 붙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빼고 여기도 이제
이거 매번 해줘야 돼요?
저는 매번 해요. 근데 이거 생각보다 안 힘들어요.
와.
그리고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놔두면 돼요. 이런 게 붙죠.
네.
저는 한 달에 한 번 여기 청소하거든요. 보시면 냄새 거의 안 나고, 첫째, 이 밑에 있는 물까지 다 빼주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환기가 되고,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여기에 왜 되게 지저분한 집 있잖아요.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일단 솔로 빡빡 닦아요. 헝겊 같은 거에다가 락스를, 원액을 묻혀가지고 여기다 얹어요. 그리고 하룻밤 지나면 깨끗해져요. 원액을 써도 되냐 기사님께 여쭤봤어요. 근데 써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혹시 섬유유연제를 안 쓰시나요?
저는 섬유유연제 안 써요.
안 써서 깨끗한 걸 수도 있나요?
네, 맞아요. 섬유유연제랑, 근데 그러시더라고요. 90%가 세제를 많이 써서 그렇대요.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? 여기 이만큼 꽉 차도 세제통에 반만 넣어야 돼요. 7kg가 65ml? 그러니까 생각보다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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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게 세제를 넣어야 된다.
리터.
그래서 제가 이걸 딱 빼보잖아요. 그럼 여기 거품이 있어. 다 안 헹궈진 거잖아요.
어.
혹시 그러시면 물을 한 바가지 넣어가지고 그냥 물을 빼는 거예요. 이렇게 돌리면서.
음.
그러면 더 깨끗하게 유지돼요. 아이고, 아이고. 빨래는 이걸 가지고 이제 나가면 돼요. 가서 그냥 옷걸이에 툭툭 걸면 되는데, 보통 때는 여기다가 옷을 걸어요. 근데 여름에는 제가 행거에 남편 옷을 다 꺼내놔요. 그리고 겨울에는 저기 행거에 뭘 꺼냈냐면 외투, 무거운 거. 그리고 시즌이 다 끝나면 겨울옷을 드라이를 하던가 해가지고 다 집어넣어요. 그리고 여름에는 편하게 남편 옷을 여기다 딱 보시면 티셔츠랑 여름 바지만 꺼내놔요. 그러면 여기서 그냥 쭉 보고 툭툭 꺼내 입고.
이게 남편 양말인데 저희 남편 양말 부심이 있어서 양말이 엄청 많아요.
양말 부심이요?
<laughs> 양말이 진짜 까다로워요. 이렇게 뽀송뽀송한 양말을 너무 좋아해요. 똑같은 양말이 이렇게 보통 3개나 4개가 한 세트로 들어있잖아요. 그렇게 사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러면 그냥 툭툭툭툭 말려서 그냥 이렇게만 접어서 집어넣는 거예요. 그거 개고 뭐 내놓고 이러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쫙 접어서 툭 집어넣어요. 아들하고 아빠는 제가 이렇게 예쁘게 접어주는 거 싫대요. 그냥 부담스럽대요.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좋대요.
근데 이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저희 집은 이게 지금 4인 가족의 이불이에요. 모든 침구류. 저는 정리 전문가니까 사실 이 크기로 접고 요 크기로 접고 요 크기로 접고 어떻게 접어야 되는지 딱 보면 알겠는데 되게 어려우실 수 있잖아요. 그럴 땐 리빙 박스 같은 거 활용하시면 돼요. 패드나 매트리스 커버는 좀 작게. 그리고 좀 작은 거 있잖아요. 베개 커버, 매트리스 커버 이런 것들은 이제 서랍 안에 넣는 것이 훨씬 깨끗하고 깔끔하게 유지가 잘 되는 루틴이에요. 손님들이 이제 오잖아요. 그러면 손님들 오기 10분 전에 할 수 있는 세 가지. 초인종 닦기. 초인종에 먼지가 생각보다 많이 앉아요. 거기를 먼저 닦는 게 첫 번째. 두 번째가 현관 바닥 닦는 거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은 왜 꼭 닦아야 되냐면은 화장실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욕실장을 열어봐도 우리 모르는 거예요. 그 수전이 깨끗하면, 저도 늘 그걸 신경 쓰지만 수전이 깨끗한 집은 진짜 기분 좋거든요. 수전 딱 올릴 때. 그래서 수전을 닦는 것, 그 세 가지가 손님 오기 전에 해야 될 세 가지. 과학적으로 21일간이 필요하대요. 뭔가 익숙해지는데. 아이가 딱 들어오면 가방은 제자리에 갖다 놓고 옷은 제자리에 걸어 놓고 손 닦았어? 손 닦아야지. 이 세 가지를 다 얘기하시면 안 돼요. 꼭 한 가지만 얘기하시는 거예요. 3주 동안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. 하나만. 손 닦아라가 아니라 손 닦을까? 같이 하자. 이 언어가 되게 중요해요. 이렇게 손만 닦는 걸로 3주. 그러면 그 아이가 21일 지나잖아요. 그럼 점점 그게 익숙해져요. 루틴은 저는 익숙해지면 능숙해지고 능숙해지면 에너지가 안 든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무의식 중에 그냥 하는 거예요. 저는 그 루틴의 힘이 여기서 나온다고 생각해요. 에너지가 안 들고 진짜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에 에너지를 쓰는 거죠. 정리를 잘 해놓으면 에너지가 덜 드는 거예요. 루틴을 잘 만들어 놓으면 에너지가 덜 드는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걸 할 수 있죠. 루틴을 미라클 모닝에 한 차례 엄청 휩쓸었잖아요. 저도 책 사서 읽었거든요. 진짜 미라클 모닝이 여럿 죽여요. <laughs> 너무너무 힘들어하세요. 스트레스 받고. 미라클 모닝은 자기가 생각했을 때 중요한 걸 아침에 해서 그 하지 않은 거에 질질 끌려다니지 않는 하루.
그게 사실 미라클 모닝이라고 생각해요. 8시에 시작해도 가능하다 생각이 들고요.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에 프랑스 여자처럼 이라는 책이 있어요. 거기에 보면은 요리를 진짜 하기 싫은데 이 여자가 늘 요리를 즐겁게 한대요. 예쁜 와인잔에 와인을 따라 놓고 그 와인을 마시면서 요리를 하는 거예요, 저녁을. 하기 싫을 때는 자기를 즐겁게 하는 거, 음악 아니면 커피를 내린다든지, 뭐 집에 계신 분이라면 와인도 오케이. 자기만의 자기가 가지는 기분 좋게 하는 루틴을 하나 만드는 거 강추드립니다. 다시 정리마켓에 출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즐겁게 촬영했고요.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서 잠깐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레인보우샵 과탄산소다 세탁비누는 과탄산소다와 순비누분 등 오직 6가지 성분만 담았고 불필요한 향과 색소를 첨가하지 않아 성분 걱정 없이 아기 옷 세탁부터 속옷까지 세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저자극성 식물성 원료가 함유되어 옷감을 보호하고 피부 자극을 줄여주며 미국의 환경운동그룹에서 소비자가 사용하는 제품 성분 평가인 EWG 등급에서 1, 2 등급을 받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합니다. 물에 닿아도 쉽게 물러지거나 갈라짐이 없는 고체 비누 타입으로 특허받은 설계 구조로 사용 후 작아진 비누를 새로 개봉한 세탁비누 밑면에 붙여 지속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번 에피소드 후기 글을 작성해주시면 60분에게 레인보우샵 세탁 비누 6개를 드립니다. 단 댓글과 구글폼즈 모두 다 작성하셔야 참여 가능하십니다. 자세한 내용은 설명글을 참고해주세요.